오늘은요, 2022년 5월 31일까지 반드시 해야 할 그런 일이 하나 있는데요. 주택임대차 신고입니다. 작년 6월 1일 이후에 계약서를 다시 쓴 일부 주택임대차 계약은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되는데요. 하지 않으면 과태료 100만 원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는 해야 되고 어떤 경우에는 안 해도 되는지 끝까지 영상 함께 들어보시면서 정리해 보시길 권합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롱공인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오늘은요, 어저께 제가 잔금을 친 광안 5구역 투룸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세입자가 보증금이 7천만 원도 있고 6,500만 원도 있고 뭐 그냥 딱 6천만 원도 있고 이렇거든요. 그런 임차인이 있는 그런 집을 사고 팔았을 경우에 더구나 주인이 바뀌었다고 임차인이 계약서를 다시 쓰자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투자지역에 이렇게 투자하는 목적으로 계약을 하신 분들은 임대차 계약서에 대해서는 그냥 갭 투자라고만 생각하고 잊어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반드시 챙겨야 될 게 어떤 게 있냐면 작년 6월 1일부터 시행된 법 중에 잠깐 볼까요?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 원래 이 법이 바뀐 거는 시행 일부 개정된 거는 2020년 8월 18일 날 일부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유예기간이 있었었죠. 유예기간이 있었는데 요 법의 시행은 개정은 요때 했지만 유예기간을 잠깐 뒀다가 시행은 작년 6월 1일 이후에 신규로 집을 사거나 파는 경우에 금액이 보증금이 6천을 초과하거나 그 다음에 월 차임이 30을 초과하는 그런 계약은 반드시 주택임대차 계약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문을 잠시 한번 같이 짚어보면요. 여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2장의 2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 이 항목에 신설은 2020년 8월 18일 날 됐다라고 말씀드렸죠. 제6조의 2 주택임대차 계약의 신고 요 항목에 임대차 계약 당사자는 주택에 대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그 보증금 또는 차임 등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임대차 계약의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주택 소재지를 관할하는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신고하여야 한다.
주택 소재지를 관할하는 집이 있는 그곳에 구청이나 군청이나 이런 데 신고해야 된다는 이 얘기죠. 다만 임대차 계약 당사자 중 일방이 국가 등인 경우에는 국가 등이 신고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은 임차인이 계약서 들고 전입신고하러 갈 때 그때 이제 신고를 하면 됩니다. 근데 전입신고는 우리가 보통 이사하는 날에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신고를 어떻게 하게 돼 있냐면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안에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계약을 하고 만약에 두 달째 잔금치고 이사를 간다. 이사 가면서 확정일자 받으러 가잖아요. 그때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를 하면 과태료 100만 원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떤 집들은 이런 신고를 해야 되나요? 그게 요 법에 정의가 돼 있기를 2조의 적용 범위에 보면요. 주거용 건물은 그걸 다 해야 되는데 주거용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 나는 방 한 칸만 빌렸는데 그냥 월세를 35만 원 주고 있어요. 보증금 없이. 그거 주택임대차 신고해야 되나요? 안 되나요? 해야 된다는 집입니다. 일부만 빌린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임차주택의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도 또한 같다. 집 거의 절반은 사무실로 쓰고 절반은 그냥 뭐 잠만 자는 그런 뭐 주거용으로 쓴다. 이럴 경우에도 해야 된다. 이런 뜻이네요. 뭐 웬만한 거는 30만 원 넘는 달세를 주고 있다. 보증금이 6천이 넘는다. 이러면 다 신고해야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요 법에 그렇게 되어 있네요. 그쵸? 계약일로부터 30일 안에 그 집이 있는 그 해당 관청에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를 첫 번째로 정리를 해 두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쭉 내려오면 뭐 신고 안 하면 벌금 매긴다는 거는 어디에 나와 있나요? 알아야 우리가 또 뭐 내든지 말든지 할 거잖아요. 그거는 여기 보면 28조 과태료에 뭐라고 되어 있냐 했더니 뭐 과태료가 3천만 원짜리도 있고 500짜리도 있고 쭉쭉 있는데요. 얘는 어디에 있냐면 5항이죠. 5항에 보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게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 이렇게 돼 있죠. 쭉쭉쭉쭉 다른 항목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3호에 제6조의 2 임대차 신고였잖아요. 또는 6조의 3에 따른 변경신고입니다. 이거는 임대차 변경신고. 그거에 따른 임대차 계약을 6천을 초과하거나 월세만 30만 원을 넘는 경우에 신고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요. 그럴 경우에 공동신고를 거부한 자 다 포함해 가지고요. 그 신고를 거짓으로 한 자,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아니한 자, 과태료 얼마에? 100만원 이렇게 매긴다 해놨죠. 요 개정이 2020년 8월 18일 날 개정이 된 그런 그겁니다. 아까 28조의 5항 3호에 주택임대차 신고 안 하면 100만원 매긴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면 도대체 이 법이 언제 생겼는데 이 난리가 났습니까? 그거는 여기 보시면 부칙에 2018년 8월 18일 날 요때 이제 개정된 요 법 부칙 법률 제17483호에 보면요. 요 부칙 현재 요 부동산 거래 등에 관한 요 법률 2020년 8월 18일 날 개정된 요 법률은 시행은 2021년 6월 1일 날 한다라고 되어 있죠. 요 법에 보면 시행일이 1조에 이 법은 2021년 6월 1일부터 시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 조목이 많잖아요. 그 중에 제2조 주택임대차 계약의 신고 등에 관한 적용례는 제6조의 2, 아까 요 임대차 계약 신고하는 거죠. 6조의 3 변경 신고하는 거예요. 요 개정 규정은 바뀐 거 해야 되는데 계약일로부터 30일 안에 6천 초과 30만원 초과 그거를 신고 안 한 경우에는 그런 경우죠. 그걸 적용 과태료 매긴다 하는 요 개정 규정 법은 이 법을 시행 후, 이 법이 언제 시행됐습니까? 2021년 시행은 6월 1일부터 시행한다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여기에. 이 법 시행 후 최초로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 최초 계약한 임대차 또는 변경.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이제부터 예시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2년 4월 오늘이 23일이네요. 잔금을 치면서 아까 투룸이나 원룸을 예를 들어서 보증금은 500만원입니다. 근데 월세가 35만원이 있네요. 이런 것들 많이 있거든요. 이런 집을 하나를 샀습니다. 근데 임차인이 주인이 바뀌어서 그냥 보증금 금액도 얼마 안 되니까 뭐 확정일자를 다 떠나서 그냥, 그리고 그동안은 근저당이나 이런 게 설정된 것도 없으니까 뭐 지금부터라도 바뀐 주인 이름으로 그냥 계약서를 다시 쓰고 싶다. 새로 썼어요. 조건은 그대로입니다. 원래 있던. 예를 들어 전세기간이 1년 남았는데 1년 남은 그대로 그냥 500에 35만원으로 계약서를 새로 썼습니다. 임대인의 이름을 바꿔 넣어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신고해야 됩니다. 왜 신고해야 되죠? 월 차임이 30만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나는 집 사는 것만 신경 쓰고 임차인은 뭐 원래 있던 거 대충 넘겨받았고 계약서에서 써줬는데, 이런 분 같은 경우에 주택임대차 신고 제도가 있다는 것을 몰랐다라고 하면 그냥 그 자리에 앉아서 100만원 과태료가 나오겠죠. 그러면 한번 봐요. 5월 말까지 유예기간이고 과태료가 안 나온다 하던데요. 이래가지고 신고를 안 했어요.
5월 말까지 신고하는 거는 유예 하여튼 기간이 있습니다. 5월 말까지는. 작년에 이 법을 공포할 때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1년간의 유예기간을 그때 뒀었기 때문에. 근데 신고를 안 했어요. 5월 말까지 안 해도 된다 해가지고. 그분이 5월 말까지 계속 안 했어요. 그러다 6월 1일이 됐어요. 올해 6월 1일이 지났어요. 요 이후 되면 이분은 5월 말 전에 계약하고 뭐 다 했기 때문에 그냥 안 해도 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신고를 해야 되는 사람일까요? 이 법에 보면요. 2021년 6월 1일부터 시행이 되고 이 법 시행 후 2021년 6월 1일 이후 이 법 시행 후 최초로 계약서를 썼거나 변경해서 다시 또 계약서를 어쨌거나 임대인이 변경되든 금액이 변경되든 임차인이 변경되든 변경된 내용으로 계약서를 쓴 경우에는 2021년 6월 이후에 이렇게 계약서를 써놓은 사람은 무조건 신고하셔야 됩니다. 이 법에 적용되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5월 말까지 하면 계약일로부터 원래는 30일 안에 신고해야 되지만 5월 말까지 해도 한 달이 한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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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지만 과태료는 안 매기겠대요. 그렇지만 신고를 해야 됩니다. 계속 안 하고 있다가는 6월 1일 이후에는 이제는 과태료를 매길 거기 때문에. 정리되시죠? 간단하게 한 번 더 정리하면요. 작년 6월 1일 이후에 어쨌거나 새로 집을 사거나 팔면서 임차인을 그대로 승계했는데 보증금만 6천이 넘던지 두 개 다 and 조건이 아니에요. 또는 OR 조건입니다. OR. 아니면 월세만 30만 원을 초과하든지 보증금만 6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작년 6월 1일 이후에 집을 사고 팔면서 세입자를 안고 샀는데 임대인의 내 이름을 넣으면서 임대차 계약서를 다시 썼다. 이미 계약한 지 6개월이 지났어요. 작년 6월 1일 이후 같으면 그런 경우에 올 5월 말까지는 반드시 그 주민센터에 가셔가지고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임차인 보고 하시라고 얘기를 하시든지, 만약에 뭐 임차인이 했겠지 이랬는데 안 했어요. 그럼 책임은 누구한테 다 옵니까? 두 사람 다한테 갑니다. 그러니까 두 분 어느 분이든 이걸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모르고 계신 분들은 많으세요. 의외로. 신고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근데 묵시적 갱신 상태로 계약서에 손도 안 댔어요. 그럴 경우에는 안 하셔도 됩니다. 소소하지만 챙겨 놓으면 이것도 돈을 잃어버리지 않는 또 하나의 방법이네요. 주변에 모르고 계신 분들 요 링크 퍼날라 주시면 또 도움 되겠죠? <laughs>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퍼날라 주시는 분께는 더욱더 감사를 드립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